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요, 제 새로운 대키보드의 타건음과 함께 생활인의 문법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탁. 자, 소리가 너무 좋죠? 자, 그럼 오늘은 무심한 듯 시크하게 생활인의 문법 짧게 끝내봅시다. 어, 은근히 아직도 많이 틀리는 게 있어서 한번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김치 찌개냐, 김치 찌개냐, dog? Oh no. 자, 김치찌개냐, 찌개냐, 어, 이, 아, 이. 안 쓰다가 말로만 하다가 여러분들 쓰려고 그러면 굉장히 헷갈려 하더라고요. 자, 뭐가 맞습니까? 일 번, 이 번. 자, 혼자 있으니까 얘기해도 되죠? 어, 크게 얘기해. 잘했어요. 틀려도 잘했고요. 맞췄어도 잘했습니다. 알면 되니까요. 이 번입니다. 김, 치, 찌, 개죠? 된, 장, 찌, 개입니다. 자, 이거랑 유사하게 또 개가 들어가는 거, 이거랑 똑같진 않지만 틀리는 거 많이 있죠? 얘들아, 우리 이거 좋아하지 않습니까? 육개장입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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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뭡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뭐가 맞아요? 뭐가 맞아요, 여러분? 자, 요거 헷갈리죠? 아까 찌개와 마찬가지 게장일까 아닐까? 자, 이건 당연히 육개장의 개자가 맞습니다. 이거 닭개자가 쓰면은 육개장이 아니죠? 그리고 요런 거는 게장입니까? 간장게장? 아니죠? 자, 마찬가지로 된, 김치찌개, 된장찌개 아이 개가 쓰이는 것처럼 육개장도 아이 개가 쓰이는 겁니다. 어이 개는 잘못 쓰는 겁니다. 알겠죠? 네, 그래서 찌개가 바른 표현이고요. 의미는요, 뚝배기나 작은 냄비에 국물을 바득하게 잡아, 아주 자작자작하게 잡아서 고기, 채소, 두부, 간장, 된장, 고추장, 젓국 따위를 넣어서 끓이는 반찬입니다. 여러분들 알겠죠? 세종대왕님이 슬퍼하시지 않게. 자, 세, 정, 대, 왕. 할 말이 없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여러분들 시험 공부도 파이팅!